공장장입니다. 촬영하는 현재 시간 6월 27일 10시 56분 32초 지나가고 있는데, 야, 이거 어떻게 할 거야? 이거 엑스게이트 어떻게 할 겁니까? 아침에 좋았죠? 4%, 고가 9% 여기까지 좋았어. 근데 갑자기 폭락이 나왔네. 아차, 이거 진짜 장난 아니구나. 어설프게 대응했다가는 쪽박차게 생겼네. 지금 분위기. 여기서 폭락 나올까요? 급등할까요? 오늘 그 얘기 할 겁니다. 제일 중요한 게 이거겠죠. 자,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되셨으면 공장장 들어가 볼 거고요. 공장장 D사에서 15년 동안 증권사에서 한 300억 정도 만졌다고 그랬어요. 방구 많이 꼈어요. 그렇죠? 방구값 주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자, 보세요. 차트 한번 보세요. 상장이 이 친구가, 엑스게이트란 친구가 3월 16일 날 대신증권을 통해서 상장했어요. 그리고 나서 쫙 미끄러졌어. 한 달 동안. 한 달 한 보름 정도. 최악이죠, 최악. 아니죠. 신규 상장주는 보통 두 달에서 길면 세 달까지도 조정 옵니다. 그리고 나서 바닥 따지고 올라가는 게 일반적이에요. 근데 엑스게이트는 한 달 반밖에 안 됐잖아. 얼마나 이쁩니까? 자, 이제는 뭐하는 타이밍? 거래량이 터지면서 75,000원 바닥 따지고 거래량 터지면서 이게 3,800만 주 터졌잖아요. 5월 18일 날. 3,800만 주가 터졌다는 건 평상시 대비, 평상시 뭐 거래량 있었어요? 없잖아요. 0이라고 보고 3,800%가 거래량이 폭발한 겁니다. 이러면 뭐예요? 그것도 양거래. 가겠다는 겁니다. 자, 한 번, 두 번, 세 번째, 3, 세 번 갭상승은 없어요. 그쵸? 말씀드렸죠, 제가? 3, 세 번 갭상승은 없다. 꼭 세 번째 꼭 엑스칼리버, 이렇게 정의의 사도 칼, 엑스칼리버 칼을 만든다. 그리고 나서 옆으로 흐른다. 그래서 바닥 다졌죠? 그 다음에 강하게 또 뿜어버려. 그 다음에 한 번, 두 번에 끝났네, 얘는. 세 번은 안 된다니까요. 그리고 나서 오른쪽으로 흘렀죠? 그리고 나서 다시 한 번, 한 번, 두 번에 지금 옆에 붙었네. 그럼 이게 요렇게 내려올까? 아니면 다시 한 번 정도는 더 뿜고 연락할 거야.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. 왜? 생물이잖아. 살아있는 생물이잖아. 그래서 요것에 대한 매매 전략을 지금 얘기를 할 건데, 아, 왜 하필 오늘 이렇게 급락하는 거야? 짜증나게. 그쵸? 나 여기서 들어왔는데, 여기서 들어왔는데, 그죠? 대부분 그렇죠? 왜 급락하긴요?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. 보세요, 여러분. 딱 누르면 공시 보는 게 있는데, 공시 보면 여기 나와있죠. 이게 핵심이에요. 이게 핵심. 22일 날 해제됐어. 뭐가 해제됐어요? 투자 경고 종목이 지정이 되어 있어요. 6월 8일부터. 자, 보면 투자 경고라는 게 뭔지는 모르겠는데 오히려 투자 경고된 종목이 실은 좋아요.
얼마나 급등했으면 투자 경고까지 들어가겠어. 그죠? 세력이 붙었다는 얘기예요. 세력이. 응? 그런데 여기서 보세요. 요 계산이 좀 필요한데 요거 진짜 어려운 건데 여러분들 진짜 바짝 바짝 당겨주셔야 돼요. 바짝 진짜 정신 차려야죠. 내가 자신이 없다 그러면은 저한테 오세요. 제가 이렇게 리포트로 딱 만들어 놨어요. 계산 다 해놓은 거 리포트 해놨어요. 자, 보세요. 해제가 됐는데 경고 해제가 됐어. 경고가 되면은 30분 단위로 거래가 됩니다. 되게 불편해요. 근데 더 불편한 건 뭔지 아세요? 신용거래가 안 돼. 레버리지가 안 된다고. 이러면 아, 난 레버리지 안 쓰는데. 안 쓰시죠? 근데 나름 슈퍼개미가 대부분 레버리지 씁니다. 일례로 이분들 가장 작은 단위가 한 개를 얘기해. 한 개가 1억이에요. 아, 오늘 이번에 5개 넣었어. 5억입니다. 1억 넣고 5개 정도 레버리지 일으킵니다. 나는 이만큼 안 되던데. 예, 이분들은 다 협의로 돼요. 증권사에다 다 가면요. 예, 나름 방귀 끼는 VIP들은 다 됩니다. 안 되는 게 없어요. 돈 많은 사람들은. 자, 그러면 1억에 내가 만약에 5%를 벌었어. 그럼 얼마예요? 500만원. 야, 좋다. 500만원. 그런데 5억에 5% 얼마? 2,500만원. 답이 다른 거예요. 답이. 레버리지 일으켜서 2,500만원 다 합니다, 여러분들. 근데 투자 경고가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근데 보세요. 재지정 하겠다는 거예요. 재지정. 기준이 있어. 이 세 가지. 모두 해당이 되어야 돼요. 첫 번째 6월 7일 종가보다 높은 경우, 두 번째 6월 21일보다 종가보다 높은 경우, 세 번째 내가 체크하는 날보다 40% 이상 상승한 경우. 그럼 6월 7일 날 얼마야? 6월 7일 날 한번 보면 되겠네. 6월 7일 날. 6월 7일하고 6월 20일 날 얼마인지 보겠습니까? 6,280원. 예. 아, 이거 됐었네. 그쵸? 7,500원이니까 됐었네. 하나 선택 됐었네. 그 다음에 얼마야 또 6월 21일 날 5,730원 됐네. 이 두 가지가 혜택이 벌써 돼버렸네. 그럼 나머지 하나 뭐예요? 얘만 되면 또 투자 경고예요. 투자 경고. 40% 이상. 그럼 얘는 누구예요? 얘는 이틀 전입니다. 이틀 전. 그러면 오늘 기준 해봅시다. 오늘 기준. 오늘 그냥 기준에서 하나, 둘, 5,840원. 올라갔네? 올라가 있잖아요. 그럼 세 개 다 됐네. 그럼 투자 경고 지정돼야겠죠. 근데 아까 말씀드렸죠? 판단일 아직 판단 안 하고 안 했잖아요. 판단 아직 안 했어요. 근데 이 판단 언제까지 한다고요? 7월 10일, 10일째 된다니까 요 계산해보니까 7월 5일인가 그래요. 이 안에 판단을 내가 하겠다는 거 하루 날 잡아서 아직 안 했어요. 그거보다 40% 이상 상승하면 40% 이상이잖아. 그러면은 아까 보자. 자, 오늘 만약에 판단한다고 가정합니다. 오늘 5,840원이네. 그러면 5,840원에다가 아유, 이거 또 계산기 나오니까 어렵죠? 곱하기 1.4를 하면은 맞죠? 8%. 8,176원이네. 예? 이게 무슨 얘기야? 8,170, 잠깐, 이거 계산기 띄워놔야겠다. 8,176원 이상으로 올라가면 또 투자 경고 된다고요. 그러니까 그러면 안 들어온다고 슈퍼개미들이, 세력들이 안 들어온다고요. 얘가 지금 뭐 기간이 하고 있겠습니까? 기간 지금 물려가지고 여기 물린 게 아니죠. 보호예수라는 게 있죠. 자, 보호예수. 요거 얘기하겠다. 상장하고 나면 기본적으로 6개월 12개월. 보호예수라는 걸 잡니다. 보호예수. 이게 무슨 얘기냐? 상장하라고 해서 얘네들은 싼 가격에 싼 가격에 사잖아요. 공모가 해가지고. 그쵸? 싸잖아요. 동시에 바로 보통 한 200% 수익 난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나오자마자 바로 매도하겠죠? 그러면 어떻게 돼요? 폭락하겠죠. 그럼 끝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얘네들한테 니네는 6개월 이내 아니면 12개월 이내 못 팔아. 팔 수 없어. 보호할 거야, 개인 투자자들. 그래서 너네 이따가 팔아 라고 한 겁니다. 그러면은 6개월이면 언제야? 3월이니까 9월달. 9월달 안에는 8176원 안에는 쇼부를 쳐야 된다는 얘기예요. 되셨죠? 이게 전략입니다. 그래서 9월달에 우리가 마무리를 져야 돼. 이 엑스게이트는 쇼부를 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오늘 기준처럼 8176원 안에 쇼부를 쳐야 된다는 얘기예요. 얼마 안 남았다. 상승 얼마 안 남았다. 한 30% 남았나요? 그렇죠? 30% 정도 상승 여력은 있지만 그 이상 돼버리면 투자 경목으로 지정이 되기 때문에 재미가 없다 이거예요. 그래서 지금 엑스게이트가 여러분들 좀 어려운데 요거는 양작. 뭐 이게 좀 쉽게 정리하는 거 볼까? 좀 대신증권에서 IPO를 했기 때문에 IPO 주간 의무 공시를 한 겁니다. 의무적으로 했기 때문에 예, 개판. <laughs> 하다 말았어. 이거 두 장밖에 안 돼. 이게 뭐야 이게. 예, 의미. <laughs> 아무튼 간단하게 알겠습니다. 목표가도 없어. 투자 의견도 없고. 사이버 보안 시장 성장과 함께하는 기업, 네트워크 보안, 사이버 보안, 보안이구나. 이 친구 보안. 근데 이 보안을 하는 게 기존의 소프트웨어를 지나서 양자학이라는 걸 해요. 양자학. 자, 이게 뭐냐면 컴퓨터는 원래 0 또는 1, 0 또는 1 이거를 한 번에 하나밖에 못해요. 0, 1, 0, 1, 0, 1. 여러분 애니악 아세요? 애니악 진공관 이런 거? 아무튼 나이대 나오는데 0을 처리하면 1을 못한다고. 1을 처리하면 0을 못한다고. 한 번에 하나밖에 안 된다고요. 원샷. 남자랑 똑같아. 한 얘기하면 다른 얘기 못 들어요. 그런데 양자학은 뭐냐면 한 번에 두 개를 할 수 있어. 0과 1을 한 번에 처리한다고요. 0과 1을 한 번에 처리한다고. 여자들 이 얘기하면서 저 얘기 다 듣죠? 예. 여성화가 된 거예요. 여성화. 뛰어나게 된 거예요. 쉽게 얘기하면. 이게 양자학이에요. 이걸로 사이버 보안하니까 2배, 4배, 6배, 8배 더 어렵다는 거예요. 이게 풀기가. 보안이 더 철저하게 됐다는 얘기예요. 이해가시죠? 그래서 여기서 지금 돈 빠지고 있는 소리 안 들리십니까? 돈 빠지고 있잖아요. 지금 봐보세요. 거래량 확 죽었죠. 조금씩 튀어나오고 있는데. 아니 그리고 상단이 정해져 있잖아요. 여기 지금 8,100원. 그래서 여기서 슥 정리를 해서 어디로 가냐? 제2의 보안업체로 갑니다. 제2의 엑스게이트로 간다는 거예요. 엑스게이트로. 그래서 그 엑스게이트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겠다는 거. 자, 실시간 매매 전략 리포트 아까 말씀드렸죠. 제가 지금 좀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 요거 좀 정리 다 해놨어요. 그 다음에 또 하나 제2의 엑스게이트까지. 요거까지 내가 욕심나 받고 싶다. 참고로 엑스게이트는 바닥 기준 했을 때 7,500원 기준 했을 때 300% 올라온 겁니다.
제2의 엑스게이트 300%까지 올라가겠죠. 왜? 아니, 엑스게이트 올렸던 돈이 그대로 들어오니까 들어 올라가겠죠. 상식선 아닙니까? 그쵸? 예, 요렇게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3703-8575번으로 1번, 뭐 1번이 제일 쉬우니까, 아니면 뭐 공장장 이렇게 보내시면 됩니다. 주식 있잖아요. 어렵게 하지 마세요. 아, 우리가 언제부터 얘기했잖아요. PSR이 뭐고 뭐 EV, EBITDA가 뭔지 언제 이거 경영 나온 사람도 잘 몰라요. 솔직히 우리 졸업장 있는 분들도 학사 쪽은 이쪽에 전문가 아니면 여러분들 내가 이코노미스트, 내가 애널리스트 되지 말자니까요. 여러분들은 그냥 트레이더예요. 그냥 나 같은 개미야. 똑같은 개미. 개미들 이런 거 알지 말고 쉽게 가자. 쉽게. 왜? 머리 너무 아파. 머리가 너무 아프고 이거 다 안다고 PSR, PBR 안다고 그래가지고 수익 다 냈나요? 그럼 회계사나 서울대 나오나 이코노미스트는 다 부자여야 되잖아요. 근데 왜 내 옆집에 있는 이코노미스트는 왜 월급쟁이지? 물론 월급 많이 받아요. 내 옆집에 회계사는 왜 이렇게 힘들게 영업하고 있죠? 아니란 얘기, 아니란 얘기. 그래서 머리만 아프고 가슴만 아프다. 제일 아픈 게 뭡니까? 아, 내 계좌가 마가 꼈어, 마가. 마이너스 마가 꼈다고요. 이게 제일 괴로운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공장장이 마가 낀 이 계좌를 생명을 불어넣겠다. 살려주겠다, 살려주겠다. 예. 치료해주겠습니다. 함께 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주십시오. 그러면 다 이 엑스게이트 실시간 매매 전략 다 말씀드릴 거고요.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많이 있을 거예요. 그것도 다 제가 다 분석해 드리겠습니다. 자, D사에서 15년 동안 방곡했다고 그랬어요. 이 방곡 팩트체크 원하시는 분들 제가 경력증명서까지 제가 지금 보내드릴 의향도 있어요. 원하시는 분들, 저랑 한번 붙길 원하시는 분들도 상단에 붙자 1번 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만 하겠죠. 자, 이상 공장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